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제가 항상 저희가 촬영하는 곳이 보통 경기 광주, 이천, 여주, 용인 이런 곳인데 여러분들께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해서 제가 서울 송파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지하철역이 30초도 걸리지 않아요. 정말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역세권인 주상복합 아파트 현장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전세랑 월세를 먼저 이제 선점하신 분을 구해놓고 여러분들이 이 집을 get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투자 금액은 1억 3,300부터 가능하시다는 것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15평에서 24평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 집뿐만 아니라 밑에 1, 2층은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 또한 get하실 수 있습니다. 1층과 2층에는 커피숍, 그리고 은행, 그리고 2층에는 병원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상가 분양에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셔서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곳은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아무래도 서울 송파잖아요. 그래서 강남까지 출퇴근 시간이 약 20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지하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앞에 있기 때문에 굴러서 지하철을 가셔도 된다는 점, 그리고 초중고 모두 도보로 5분에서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실거주도 좋지만 투자처로도 꽤 괜찮은 이 집. 여기가 총 타입이 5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딱 3가지 타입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15평, 16평, 24평. 오늘 그 타입들 하나씩 설명드릴 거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끊지 마시고 조금 열심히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말투가 조금 많이 지루해도 너무 지루하다 하시면 1.5배속에서 2배속 속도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저도 구독자 3,300명 돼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4층으로 올라왔어요. 이 집은 15평 타입이라서 혼자 사시거나 혹은 두 분이서 함께 사시는 걸 추천하는 타입입니다. 그럼 제가 전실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여기는 1인이나 2인 가구가 살기 적당한 크기이기 때문에 공용 공간을 조금 줄여주신 것 같아요. 여기 신발장 이렇게 문 여시면 이렇게 우산꽂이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넣기도 편리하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있어서 외출하실 때 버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야, 진짜 제가 <laughs> 맨날 초록초록한 이 숲view만 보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도시view를 보니까 좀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 비가 와서 이제 구름이 잔뜩 껴있거든요. 비 오는 날의 운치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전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이 훌륭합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주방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무래도 1인에서 2인 가구가 살기 적당한 크기다 보니까 주방 사이즈가 넉넉하진 않은데, 전 사실 이 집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 제가 옛날에 살던 서울에서 살 때 신랑과 함께 살던 그 작은 집을 생각했어요. 딱 요만한 집에서 제가 살았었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되시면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요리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2구 쿡탑 들어와 있고요. 보통 이렇게 작은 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탁기가 싱크대 아래에 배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어서 요리하실 때 불편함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laughs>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 사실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기다가는 제가 뭐 놓으면 좋을까 생각해 봤더니 작은 건조기 미니형으로 두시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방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위쪽에 그래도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 이 방을 조금 분리해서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한쪽은 침실 공간, 한쪽은 서재 겸 옷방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피난구가 있어요. 여기는 피난하는 방법도 <laughs> 써 있는데 절대로 피난하시는 일이 없을 때는 여기 <laughs> 사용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바깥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앞에 래미안 아파트가 지금 있는데, 동간거리가 그래도 꽤 넓다 보니까 그렇게 뭐 시선이 갑갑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네요. 그러면 다음 공간. 이 집은 집 크기에 비해서 공용욕실 크기가 꽤 잘 나온 편이에요. 웬만한 저희 이제 보통 아파트, 빌라들의 그 공용욕실 공간만큼 크기가 큼지막합니다. 샤워 파티션이 마련되어 있어요. 해바라기 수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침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은 이제 거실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view가 아까 거실에서 보신 view와 일치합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아까 보신 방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방에 보일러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15평은 다 살펴보셨고요. 제가 이제 다른 호실까지 쭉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끊지 마시고 더 큰 평수 한번 구경해 보러 가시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16평인 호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전실에는 신발장 총 4칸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니, 한 평 커졌다고 신발장부터 이렇게 더 넉넉하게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좌측편에 방이 있고 우측편에 이제 남은 공간들이 있는데 먼저 거실과 주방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한 평 더 커졌다고 넓어요. <laughs> 확연히 넓습니다. 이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바깥쪽에서 보이는 풍경도 아까 그 처음에 보셨던 타입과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 보는 풍경도 좋네요. 아니, 너무 제가 오랜만에 도시에 <laughs> 나와서 예, 그렇네요. 좌측편이 아트월 공간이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인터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일자 동선이에요. 근데 이제 요리하실 때 편리하시게 이용하시고 또 아무래도 집이 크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식탁 공간을 이렇게 밀고 당기고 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작은 공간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가구 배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처음에 보였던 타입에는 밑에 드럼 세탁기가 옵션으로 나와 있었는데요. 여기는 광파 오븐 그리고 2구 쿡탑, 후드 마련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 집이 굉장히 넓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화이트 상하부장을 이용해서 깔끔하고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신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 한 대 마련되어 있고요. 일단 제가 여기까지 <laughs> 나왔으니까 저쪽에 있는 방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 이 방이 좀 작은 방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다용도실 공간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피난구 공간 그리고 실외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개인적으로 저라면 옷방으로 활용하실 것 같아요. 옷방으로 활용하거나 혹은 뭐 서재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각방 보일러 조절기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있는 조금 큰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이 확실히 아까 그 방보다 좀 더 크죠? 여기가 아마 아무래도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진짜 완벽한 숲view예요, 숲view. 아무래도 저는 조금 이렇게 나무가 있는 곳이 좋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나무 없이 삭막하면 마음에 좀 여유가 없어지는 느낌? 좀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 공간에서는 이렇게 숲view도 볼 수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 진짜 1억이 있어? 한 평이 이렇게 큰 차이를 낸다고? 한 평의 소중함을 오늘 이곳에 와서 <laughs> 절실하게 느끼고 갑니다. 워시타워 이 우측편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남는 공간에 선반장 시공하셔서 잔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조차도 창이 이제 길쭉하게 돼 있어서 아무래도 집 공간 공간마다 창을 많이 넣어서 좀 갑갑함을 해소했다? 이런 느낌? 그리고 우측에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욕실은 그래도 15평보다는 작네요. 15평이 욕실이 좀 더 컸어요. 샤워하시고 용변 보시고 씻는 데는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아무래도 공간을 좀 더 많이 활용하시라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16평도 다 보셨어요. 다음 다른 타입도 구경하러 가실게요. 네, 이제 24평형. 아까 보셨다시피 15평이랑 16평 차이 굉장히 달랐죠. 이제 24평은 얼마나 다를지 한번 구경해 보시도록 할게요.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 확실히 신발장이 <laughs> 많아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근데 플러스로 여기 또 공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저는 신발장보다는 그냥 수납장으로 쓸래요. 아무래도 신발장 사실 5칸이면 차고도 넘치게 <laughs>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여기는 이제 3베이 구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도 방, 방, 욕실이 있는데 먼저 거실, 주방, 안방 공간 보여드리고 다시 이 공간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때요? 넓죠? <laughs> 아까 보신 거랑 좀 사뭇 다르죠? 이게 평수가 넓으니까 확실히 좀 답답함이 좀 해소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12층이다 보니까 아까 그 14층에서 <laughs> 바라보던 view랑은 조금 달라요. 확실히 높은 데가 좀 더 이제 약간 내려다보는 맛도 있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개방감을 살려주신 모습이에요. 뒤쪽에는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공간이 좀 더 넓다 보니까 이제 기역자 동선을 사용하셔서 이제 좀 요리하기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해 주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좀 3인이 살기 좀 적당한 크기가 아닌가 싶거든요. 2인 또는 3인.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식기랑 주방 용품들 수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광파 오븐, 3구 쿡탑, 그리고 후드, 양문형 냉장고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왼쪽 편에 보이는 이 유리문 안으로는 실외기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워시타워 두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확실히 안방 공간이 아까 보신 것보다 넓죠? 역시 이 평수가 넓어지면 모든 공간이 <laughs> 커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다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굉장히 훌륭하고요. 이쪽에도 이제 보면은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디까지 왔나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은 안방이다 보니까 안방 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안방 욕실 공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마련되어 있어요. 베이지 톤이기 때문에 이제 모던한 분위기 연출하고요. 이쪽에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거울형 수납 가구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누가 사는 거야? 짜잔! 여기는 대피하는 곳이에요. 여기 대피 방법도 써있죠? 근데 사실 뭐 살면서 대피할 일이 없어야겠죠, <laughs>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여기 뭐 문을 못 열 정도로 뭐 짐을 쌓아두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제 잔짐 살짝 보관하시는 정도로만 활용하세요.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남은 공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방이 하나, 둘, 그리고 욕실 남아있거든요. 먼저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랑 뭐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비슷합니다. 이게 비슷한 디자인인데 대신 여기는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분리해 주셨고요. 근데 여기 단차가 없어요. 단차가 없다 보니까 좀 뭐 반건식으로 사용하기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여기에도 세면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달려있고요. 여기 위에다가 뭐 알죠? 손세정제 <laughs> 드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방부터, 어쩜 이렇게 모든 방을 다 이렇게 창을 크게 내놨니? <laughs> 답답함 없게, 그죠? 그래서 좀 개방감 확실히 좋고요. 여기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이 사실 되게 크진 않아요. 크지 않아서 만약에 자녀 한 분 있으시면 한 방은 좀 책상 두고 한 방은 이제 침실 공간 이렇게 꾸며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이 집은 전체적으로 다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따로 에어컨 시공하지 않아도 되는 점, 그 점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방에 보일러 컨트롤러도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 보신 집 어떠셨어요? 저희가 오랜만에 서울로 나왔는데요. 좀 확실히 인프라가 저희가 항상 소개하는 경기, 광주, 이천, 여주, 용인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 대비 인테리어가 화려하진 않아요. 그죠? 하지만 이런 인프라, 좋은 인프라를 가질 수 있는 갭투자가 가능한 이 집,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